미리님! 미리님! 잠깐만 1분이면 돼. 잠깐만 봅시다. 우리가 재밌는 일을 좀 해볼까 하는데, 지역과 상생하고 그다음에 소상공인들에게 힘을 불어넣는 일인데, 우리 미리님이 딱인 것 같아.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자, 봐봐. 첫째, 코로나 시기에 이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우리가 공공기관이니까 뭔가를 추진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둘째는 이 힘들게 지금 생활하고 있는 이 지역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그럼 우리 미리님이 자발적으로 하고 싶다고 하니까 내일 도전너머로 한번 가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추워. 미라 언제 와, 미라. 아.
미라가 아니라 미리예요.
미라 아니, 미리.
미리요, 미리.
아, 미리예요?
네. <laughs> 미리야!
왜 미리지? 아.
감독님, 미리 언제 와요?
미리야, 미리 안 와요, 미리?
<laughs> 미리야!
미리 왔다.
미리야! <laughs> 여기 와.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미리?
미리야, 일로 와.
미리 일로 와, 미리 일로 와.
그래서 오늘 미리야 뭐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보고 저길 가라고?
<laughs> 그럼 미리야, 그럼 왜 온 거야?
그래.
<laughs>
맞아, 너 여기 왜 온 거야, 그럼?
가자. <laughs> 근데 다른 건 없어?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번에 이 미션에 참가하게 된 황요준이라고 합니다. 미션을 하면서 가고, 저는 이번 미션을 하면서 그냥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 모래내시장에 대해서 이걸 좀 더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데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모래내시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패션이 상당히 독특한데
네. 아, 네, 오늘 제 패션, 안 그래도 패션 이거 너무 소개하고 싶었어요. 이게 전주하면 전주 한옥마을 그리고 한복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생활 한복에 괜찮은가요? 감독님 어떠세요? <laughs> 오늘요? 일단 제가 이길 거예요. 이깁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근데 밥 먹고 하면 안 돼요?
아, 배부릅니다.
네. <laughs> 진짜 너무 배부르게 먹었어요.
<laughs> 아니, 칼국수가 너무 맛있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밥도 먹고 했는데 잠시 좀 찢어져가지고 소화도 시킬 겸 이제 뭐 시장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요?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전 갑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좀 이따 봐요.
네, 좀 이따 봅시다.
아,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후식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 여기 떡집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그래요? 아니, 사람들 좀 많이 사는 떡 그런 거 없나요? 인절미랑 그러면 이거 뭐라고요? 아까 무슨 떡이라고? 홍게찰떡. 그럼 저 이거 두 개 이렇게 담아서 가겠습니다. 사장님, 요새 장사는 잘 되세요?
요즘요? 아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약간 장사는 안 되죠. 지금 명절 세고 좀 안 된 것 같아요.
명절 때는 또 사람들 몰렸다가 또 끝나니까.
예, 예,
네, 사장님, 그러면은 이제 곧 장사 잘 되실 거니까 화이팅 하시고 더 힘내십시오.
예. 예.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이 시장이 약간 전주에서는 좀 정말 인지도가 있는 시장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뭐야?
어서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양념게장이랑 또 많네. 그럼 선생님, 이거 얼마예요, 이거?
자, 미션 중입니다.
한국전기안전공사에 대해서 뭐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조금은 뭐 용어는 좀 들어봤는데 아직 정확하게 뭘 하는 기관인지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곧 괜찮아질 거니까 화이팅 하십시오. 네, <laughs> 이거 저장 이거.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나중에 또 올게요. 또. <laughs>
제가 알기로는 여기 모래내 시장이 전주에 가까운 완주 일대에 청정 농산물 직배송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제가 공부를 해왔지 않습니까? 혼자서 밥 먹기 힘들잖아요. 이것도 해야 되고 또 조리하고 치우고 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뭔가 젓갈 이런 거 있으면 되게 먹기도 편하고 오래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 지금 젓갈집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젓갈집, 여기 있어요, 여기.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젓갈을 사려고 왔는데 제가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맛있는 거 추천해 주세요.
맛있는 거?
네네네. 이거 혹시 먹어볼 수 있어요?
어, 예, 드셔보세요. 청양맛도 꼬들꼬들해, 이게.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거든요.
예, 꼬들꼬들해요. 드세요.
그러면 조금만, 아이고, 아이고.
맛있을까요?
꼬들꼬들해. 창란젓 이거
네.
담아주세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네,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사장님, 요즘 시장 분위기 어때요?
시장 분위기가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잖아요.
네. 아, 그쵸. 아, 네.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장사가 별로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네네. 아, 사람이 많이 없구나.
예. 예, 이렇게 없잖아요, 사람들이.
그쵸, 그쵸. 코로나 때문에.
예.
오, 즉석 두부예요. <laughs> 두부 사도 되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즉석 두부예요? 아, 이거 두부, 이거 한 번만 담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물어봤는데 바로 금방 만든 거래요. 근데 그래서 지금 엄청 따뜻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떡 2개랑 떡갈비 이렇게 3개 샀잖아요. 그러면은 한 2만 원? 2만 원? 3만 원? 그 정도 쓴 것 같은데. 얼마 썼어요, 저? 아, 이제 배도 부르고 이제 뭘 사야 될까요, 제가? 제가 이제 어류 같은 걸 되게 좋아하는데 자취방에서 이런 데서는 좀 생선을 구워 먹으면 기름도 많이 튀고 해서 해먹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보니까 그런 어려움을 감수하고라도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뭐 필요하세요?
사장님 혹시 잠시 인터뷰 좀 나누실 수 있어요? 네, 저 원래 구경하다가 시장 구경하다가 <laughs> 아니, 여기 요새 시장 분위기 어때요?
그렇게 하세요. 따뜻해요.
괜찮아요?
안 좋죠.
네, 어떤, 네, 네,
코로나로 장사가 엄청 안 돼. 시골에 이렇게 재래시장은 시골 노인분들이 오전에 나오셔서 해가시 하는데 요즘 노인들이 코로나가 무서워서 안 나오셔요.
네, 네. 그렇구나.
자식들이 못 나가게 하신대.
아, <laughs> 자식들이 <laughs> 엄마 아빠 나가지 마 이러면서.
<laughs> 서울에서 전화 온대.
<laughs>
나가시면 안 된다고.
한국전기안전공사에 대해서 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
어떻게 해요?
저기 와서 저기 일요일 이 시장에 와서 선 같은 것도 잘 해주시고 차단기 같은 것도 와서 봐주시고 가시고 이 차단기 저쪽에 차단기 작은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이거. 네네, 네네. 네, 그럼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또 어디를 한번 가볼까요? 아, 시장에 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시장 안에 마트가 있네? 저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감독님, 저 그러면은 여기서 뭐 음료수 마실 거라도 사 먹어도 되죠?
저희 스태프들 것도 사주세요.
아, 너무하시네. 예? 네, 사야죠. 아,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네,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네.
요새 코로나인데 장사는 어떻게 잘 되세요?
코로나인데 힘들죠. 예전에 <laughs> 예전에는 차가 없고 그럴 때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당시는 이제 경기가 좋았어요.
네.
근데 이제 흐를 이렇게 시대상 이제 또 요즘은 대형마트가 많이 생기고 또 많이 가다 보니까 좀 이제 경쟁력에서 좀 떨어지죠, 저희가.
변하다 보니. 그쵸. 감독님, 홍어회무침 좋아해요? 그래요? 한번 먹어볼까?
네, 맛있어요. 저기 맛보세요.
아, 맛있어요, 사장님? 여기 있는 게 홍어예요, 지금? 아, 그래요? 한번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은, 네, 한 번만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삭힌 건가요? 안 삭힌 건가요?
이제 삭힌 것도 하고 안 삭힌 것도 하고 그런데 약간 삭힌 거라.
약간 제가 지금 떡을 3개 사고 떡갈비를 하나 샀으니까 이걸 사면은 분명히 5만 원이 오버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아, 이게 조금 그래도 그나마 좀 쌀 것 같으니까 제가 그러면 이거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그럼. 네, 사장님, 그러면 혹시 이제 앞으로 좀 약간 바람이 있으시다면은 어떤 바람이 좀 있으세요?
아니, 코로나나 모든 게 이렇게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빨리 그런 게 저기 사라져서 <laughs> 이게 복귀가 돼가지고 좀 서로가 잘 살았으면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돌아보니까 어때요?
확실히 이 전주 모래내시장이 가장 유명한 곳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인심도 좋으시고 금방 홍어회 무침도 하나를 샀는데 하나를 더 주셨어요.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좀 인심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제가 그래도 미션을 하고 있잖아요, 시장에서. 중간 가격을 좀 이걸 알려주셔야 제가 좀 감을 잡고 앞으로 또 살 것 같은데 알려주시면 안 돼요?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